131에 1번. 철수 동쪽으로 1m, 자전거 서쪽 4m, 그리고 자동차는 동쪽으로 10m. 이제 상대 속도에 대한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인데, 우리 이제 상대 속도는 식으로 나타내는 거야. 물체 속도 마이너스 관측자의 속도다 라고 나타낼 수 있어. 철수가 본 자동차의 속도를 물어봤는데 동쪽을 플러스로 할 거고요. 서쪽을 마이너스로 할 거야. 그러면 철수가 본 자동차의 속도, 그러면 자동차가 물체, 그러면 플러스 9, 그러면 철수는 관측자 플러스 1, 그럼 철수가 바라본 자동차의 속도는 자동차가 10이구나. 10, 그러면 이제 얼마? 플러스 9. 그래서 자동차의 상대 속도는 플러스 9, 동쪽으로 9m/s다. 기역 맞는 문장. 그 다음에 이제 니은 갑시다. 자전거에서 본 자동차의 속도, 그러면 자전거가 관측자, 그 다음에 자동차가 물체, 그럼 물체는 플러스 10, 자전거는 마이너스 4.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얘는 플러스 방향으로 14. 그래서 자전거에서 본 자동차의 속도는 동쪽 플러스 맞는데 6m/s가 아니라 14m/s. 니은 옳지 않은 문장. 그 다음에 이제 디귿으로 이제 갑시다. 디귿. 자동차에서 보면 걸어가는 철수가 자전거보다 빠르게 보인다. 그러면 자동차가 관측자, 그리고 철수의 상속도와 자전거의 상대속도를 물어보는 거지. 그러니까 먼저 철수의 상대속도를 봅시다. 그러면 자동차가 본 철수, 철수는 플러스 1, 그리고 자동차도 플러스 10. 그러면 자동차가 바라본 철수의 속도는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9, 서쪽 방향으로 9. 이번에는 자동차에서 본 자전거. 그러면 자전거는 마이너스 4, 그리고 자동차는 플러스 10. 그러면 마이너스 14. 그러면 자동차에서 본 철수보다 자전거의 속도가 더 어때? 크게 보이겠죠? 빠르게 보이겠죠? 그래서 디귿 옳지 않은 문장. 그래서 정답은 1번. 131에 2번. 그림같이 지면에 정지해 있는 실험실 A가 있고 수평인 직선 도로를 등속도로 달린 트럭 위에 실험실 B가 있는데, 실험실 A는 정지 좌표계, 실험실 B는 등속도 좌표계. 그러니까 둘 다 정지나 등속도로 운동하는 관성 좌표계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여기서 이제 알아야 될 거는, 또한 기억해야 될 것은 이 관성 좌표계 안에서는 모든 물리 법칙이 동일하게 이제 성립한다라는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서로 다른 관성 좌표계에서 그 안에서가 아니라 이제 외부에서의 물리량을 측정할 때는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이제 있다라는 거야. 그쵸? 그러면 1번에서 이제 4번까지의 내용을 쭉 읽어보면 1번에서 4번까지는 이제 정지해 있거나 등속도 운동하는 관성좌표계에서 모든 물리 법칙이 이제 동일하게 성립을 한다라는 그런 이제 내용이 되는 거고, 5번은 이제 서로 다른 이제 관성좌표계에서 외부의 물리량을 측정하거나 그러면 이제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이제 그런 이제 내용이 된다고. 그래서 하지만 그 물리량 사이의 관계나 이제 물리 법칙은 이제 동일하게 이제 적용을 하긴 해. 그러면 이제 5번 두 실험에서 외부에 있는 다른 물체의 속도를 측정하면 동일한 속도로 측정된다. 이건 상대 개념이잖아. 그쵸? 그래서 5번은 옳지 않은 문장. 나머지 1번에서 4번은 우리가 이제 정지해 있거나 등속 직선 운동하는 관성좌표계에서 모든 물리 법칙이 동일하게 성립된다라는 걸로 1번부터 4번을 설명할 수가 있을 거야. 그래서 옳지 않은 내용은 5번. 131에 1번. 그림같이 영희가 탄 우주선이 철수에 대하여 0.9c의 일정한 속도로 운동한다. 우주선의 고유 길이가 L0. 그럼 우주선의 고유 길이가 L0라는 거는 이거는 영희가 측정했을 때의 우주선의 길이가 되는 거고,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르시라고 했어. 기역, 철수가 관측한 영희가 탄 우주선의 길이는 고유 길이보다 짧죠? 왜냐하면 길이 수축이 일어나기 때문에. 철수가 영희의 시간이, 철수는 영희의 시간이 자신의 시간보다, 아니죠. 빠르게가 아니라 느리게, 느리게. 그래서 철수는 나이를 많이 먹게 되고 영희는 나이를 덜 먹게 되고, 그래서 영희의 시간이 느리게 가는 것으로 관측되는 거고, 근데 반대로 영희 입장에서는 뭐야? 철수가 또 느리게 가는 거지. 그래서 역설이라고 표현을 하지. 디귿. 영희가 우주선의 운동 방향으로 보내는 빛의 속력은 철수가 관측하면 역시 C가 되는 거죠. C. 광속 불변의 원리로부터. 그래서 정답은 1번. 131의 4번. 그림은 철수가 탄 우주선이 정지해 있는 영희에 대해 구간 A에서는 A의 속력으로 등속 운동을 한 후 속력이 변하여 B 구간에서는 VB의 속력으로 등속도 운동을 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영희가 측정할 때 철수의 시간은 A에서가 B에서보다 느리게 가고라고 했는데, 그러면 A에서가 B에서보다 느리게 가고 있다라는 거는 A에서의 시간 지연이 더 크게 일어났다는 얘기니까 A가 B 구간에서, 그러니까 A 구간이 B 구간에 보다 우주선의 속도가 더 빠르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우주선의 길이는 각각 LA와 LB다라고 했어. 그러면 0 입장에서 우주선의 길이를 비교한다면 A 구간이 우주선이 더 빠르기 때문에 우주선의 길이 수축이 더 크게 일어날 테고, 그래서 LA보다 LB가 크겠죠? 그래요. 그럼 일단은 뭐 보기 기역과 니은 해결이 됐네요. 해결됐고, 그 다음 디귿. 철수가 측정할 때, 이번에는 영희가 아니라 철수가 측정할 때 영희의 시간은 A에서 측정할 때가 B에서 측정할 때보다 느리게 간다. 속도가 빠를수록 상대적인 영희의 속도도 빨라 보이는 거죠. 그러면 A 구간이 B보다 더 빨랐으니까 철수가 봤을 때 영희의 속도는 더 빨랐을 거야. 그러면 철수가 측정할 때 영희의 시간은 A에서 측정할 때가 B에서보다 더 더디게, 느리게 가는 거죠. 그래서 디귿도 옳은 문장. 그래서 정답은 5번. 132번. 정지해 있는 철수에 대해 영희와 민수가 탄 우주선이 각각 일정한 속력으로 같은 직선상에서 운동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냈다. 관성좌표계라는 얘기고요. 영희는 민수를 향해 레이저 광선을 쏘고 있다. 철수가 측정한 민수의 속력은 0.9c. 민수가 볼 때 영희는 점점 자신에게 가까워지고 있다. 그러면 민수가 볼 때 영희가 점점 자신에게 가까워지고 있다는 얘기는 영희의 속력이 민수의 속력보다 어떻다? 빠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영희의 속력이 민수의 속력보다 빠르다. 철수가 측정할 때 영희와 민수의 우주선의 길이는 각각 L1과 L2였다. 같은 우주선이었단 말이야. 그러면 속도가 더 빠른 영희의 우주선의 길이 수축이 어때? 더 크게 일어나겠지? 그래서 철수가 측정한 우주선의 길이는 L2가 L1보다 커야 돼. 그러면 보기로 갑시다. 민수가 측정한 레이저 광선의 속력은 광속 불변의 원리에 의해서 영희가 측정했던, 철수가 측정했던, 민수가 측정했던 다 동일해야 되겠지. 그래서 기억 옳지 않은 문장.
철수가 측정할 때 L1이 L2보다 작아야죠. L2가 L1보다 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니은도 옳지 않은 문장. 디귿 볼게요. 디귿. 철수가 측정할 때 영희의 시간이 민수의 시간보다 느리다. 그쵸? 영희가 더 속도가 빠르니까 시간 지연이 더 크게 일어났을 거라고. 그래서 정답은 2번. 32페이지의 6번. 철수가 탄 우주선이 영희에 대해서 영희가 바랐을 때 0.C의 일정한 속도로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고, 광원 P에서 발생한 빛은 영희가 측정할 때 A하고 B에 동시에 도달했다. 봐. 영희가 P에서 발생한 빛이 영희가 측정했을 때, 철수가 아니라 영희가 측정했을 때 A, B에 동시에 도달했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네. 그렇다는 얘기는 A는 영희를 향해서 다가오고 있고 B는 영희로부터 멀어지고 있어. 근데 동시에 빛이 도달했다는 거는 실제 P로부터 A의 길이가 P로부터 B의 길이보다 어떻다? 더 거리가 컸다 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AP 사이 거리가 BP 사이 거리보다 컸다. 보기로 갑시다. 영희가 측정할 때 철수의 시간은 영희의 시간보다 시간 지연에 의해서 느리게 흐르는 거 맞고요. 철수가 측정할 때 P에서 발생한 빛은 A보다 B에 먼저 도달한다. 그치? 철수하고 A 사이 길이가 철수하고 B, 그러니까 P하고 A 사이 길이와 P하고 B 사이 길이를 비교했을 때 A, P 사이의 거리가 B, P 사이 거리보다 컸단 말이야. A는 접근하는데 B는 멀어지는데 시간이 같다는 얘기는 P하고 A 사이가 더 길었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철수가 측정할 때 P에서 발생한 빛은 A보다 B에 먼저 도달했다. 맞는 이야기고요. 디귿 영희가 측정할 때 P에서 A까지의 거리는 P에서 B까지의 거리와 같은 게 아니라, 그쵸? 보다 크다라고 얘기했죠. 0에서 측정했을 때 P에서 A까지의 거리가 P에서 B까지의 거리보다 크다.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돼야 돼. 132 7번 그림같이 점 O에는 광원이, 점 PQR에는 거울이 놓여 있다.
광원과 겨우 거울에 대한 대정지에 있는 영이가 측정한 O에서 각 거울까지의 거리가 고유 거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철수는 0이에 대해서 0.9C로 P, O, R을 잇는 직선과 나란하게 운동하고 있는 우주선을 타고 있다. 이때 누가 관측할 때? 철수가 관측할 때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모른 고른 것 그랬는데, P하고 R 사이의 거리가 2L이라는 거는 광원의 위치에 놓여있는 0이가 측정할 때지만, 철수는 R을 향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죠. 그러면 길이 수축이 일어날 거라고. 그래서 고유 길이인 2L보다 길이가 짧아야 돼. 그래서 기역은 옳은 문장. 니은 O에서 P와 R을 향해 동시에 출발한 빛은 R보다 P에 먼저 도착한다. 철수가 측정할 때 P는 광원에서 멀어지고 R은 광원에 접근하겠지. 그럼 O에서 P 그리고 R을 향해 동시에 출발한 빛은 P보다 R에 먼저 도착을 할 거라고. 그래서 P가 R보다 먼저 도착한다. 니은 옳지 않은 문장. 그 다음 디귿, 빛이 O하고 Q 사이를 한번 왕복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C분의 2. 이거는 이제 0에서 측정한 길이가 되는 거고 시간이 되는 거고, 철수가 볼 때는 경로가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의 경로가 될 거라고. 이런 식, 여기 Q, 다시 이제 이런 식. 그러면 빛이 이동한 거리는 2L보다 길죠. 빛의 속도는 C로 일정한데, 그래서 C분의 2L보다 크다라고 해야 돼. 그래서 정답은 1번. 132의 8번, 정지해 있는 관찰자 A가 P와 Q 사이의 거리를 측정할 때 L이었대. L. 그러면 우리가 이 L의 길이는 고유 거리가 되는 거고, 그리고 양성자는 0.9C로 P에서 Q 쪽으로 지금 운동하고 있고, 그리고 B도 0.9C로 양성자와 같은 속도로 운동하고 있어. 그러면 B가 볼 때 양성자도 정지고 양성자가 볼 때 B도 정지 상태로 서로가 보일 거야. 그러면 B가 측정한 혹은 양성자가 측정한 P에서 Q까지의 거리를 L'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거리 수축 혹은 길이 수축이라고 하지. 길이가 수축됐기 때문에 A가 측정한 길이보다 짧게 측정이 될 거라고. 그리고 우주선에서 P에서 Q까지 이동하는데 걸린 시간을 T, 이거 우리가 고유시간이라고 하지. 고유시간. 그러면 A가 P에서 Q까지 양성자가 이동했을 때의 시간을 우리가 T'라고 한다면 정지한 A가 이제 빠르게 움직이는 양성자의 이제 속도를 관측을 했을 때 운동하는 관찰자의 상대 시간은 느리게 가는 것처럼 관측이 되잖아. 이거 우리가 시간의 상대성이라고 하고, 그래서 T'이 T보다 시간이 더 길게 측정이 된다. 그러면 이 A 입장에서 L이라는 길이를 T'이라는 시간 동안 양성자가 진행을 했어. 그때 양성자의 속도는 0.9c가 될 거라고. 그러니까 동일하게 양성자나 혹은 B 입장에서도 T라는 시간 동안 P에서 Q까지 L'이라는 시간을 0.9c라는 속도로 갔어. 그래서 A가 측정한 이 값과 B가 측정한 이 값은 서로가 어떻다라는 거야? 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기를 볼게. L은 A가 측정한 P하고 Q 사이의 고유 길이가 되는 거지. 그러면 L은 어떻게 표현되냐? 0.9C T'으로 표현이 될 거야. 그쵸? 이렇게 L 값은 T'에다가 0.9C를 더한 값. 그래서 기역은 옳지 않은 문장이 되는 거고, 니은 A가 측정한 P와 Q 사이까지의 양성자가 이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T보다, 그쵸? T보다, T'이 T보다 크죠? 그래서 니은은 옳은 문장. B가 측정한 양성자의 에너지, B하고 A는 같은 속도로 갔기 때문에 B가 양성자를 보면 뭐 한 것처럼 보인다? 정지한 것처럼 보인다. 그러면 B가 측정한 양성자의 에너지는 정지 질량을 이용하는 거고, A가 봤을 때 양성자는 지금 0.9C로 운동하고 있잖아. 그러면 운동하고 있는 물체의 질량은 어떻게 돼? 그치? 질량은 증가하는 거지. 그래서 측정했을 때의 에너지는 A가 측정했을 때가 B가 측정했을 때보다 에너지 값은 커야 돼. 근데 B가 측정한 양성자의 에너지는 A가 측정한 양성자 에너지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그치, A가 크니까 D가 또 옳은 문장. 그래서 정답은 니은과 D가 4번이 돼야 돼. 33의 9번 광원 P, Q에 대해 정지해 있는 관측자 C과 광원으로부터 접근하는 우주선 1과 2가 서로 수직 방향으로 각각 등속도 운동을 하며 PQ를 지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C가 측정할 때 광원과 P 사이의 길이를 L, 이게 고유 길이, 그 다음 L과 Q 사이의 길이가 0.8L, 그러니까 C가 관측했을 때의 실제적인 길이. 1과 2에는 각각 관측자 A, B가 타고 있는데 A가 측정한 광원과 P 사이의 거리, B가 측정한 광원과 Q 사이의 거리는 같다. 실제 관측자가 측정했을 때 우주선 1, A가 P에서, 그러니까 P에서 광원까지의 거리가 더 길었단 말이에요. Q에서 광원까지 길이보다. 근데 우주선에 타고 있는 관측자 A, B는 같은 길이만큼 측정이 됐대. 그렇다는 얘기는 실제 L이 더 0.8L보다 길었는데도 같은 길이만큼 측정됐다는 거는 우주선 1, 즉 관측자 A의 속도가 관측자 B의 속도보다 더 빨랐기 때문에 더 많은 길이 수축이 일어났다는 얘기가 되겠네. 보기를 볼게요. 광원에서 나오는 빛의 속력은 관측자 A, B, C에서 똑같이 측정한다. 광속 불변의 원리를 통해서 똑같이 측정이 돼야지만 되는 거고, 니은 A가 측정할 때 광원과 P 사이의 거리는 L보다 당연히 어떻게 돼? 길이 수축이 일어나기 때문에 L보다 짧아야 되고요. 그 다음 C가 측정할 때 A의 시간은 B의 시간보다 빠르게 간다. 누가 더 속도가 빨라? A가 B보다 속도가 더 빠르지? 그러면 속도가 빠르다라는 거는 그만큼 시간 지연이 더 크게 일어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A의 시간이 B 시간보다 빠르게 가는 게 아니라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더 느리게 간다 라고 표현을 해줘야 되겠네.
그래서 디귿은 옳지 않은 문장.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돼야 돼. 원자로에서 일어나는 핵분열 반응식이다. 우라늄 235짜리가 A 중성자를 통해서 141의 바륨과 92의 크립톤, 그리고 중성자 3개와 질량 결손에 의해서 200 메이브만큼의 에너지를 방출한 식을 나타낸 거고. 그럼 보기로 가면 우라늄 235 원자 핵의 질량만큼에 해당하는 에너지가 발생한다. 그럼 큰일 나지. 그만큼의 질량이 에너지가 되면 엄청난 에너지를 방출할 거야. 그러니까 우라늄의 그 원자핵의 일부분, 그러니까 질량이 결손된 만큼에 해당하는 에너지가 발생하는 거지, 우라늄의 원자 핵의 질량만큼 에너지가 발생하면 큰일이 나요. 그래서 기역은 옳지 않은 문장. 니은 A의 속도는 B의 속도보다 빠르다. 우라늄이 중성자를 포획을 해서 핵분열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중성자의 속도가 느려야 돼. 그래서 이 속도를 느리게 하기 위해서 감속제를 사용한다라고 했어. 그러면 B는 어떠냐? 속도가 빨라. 그러면 이 세 개의 중성자를 통해서 우리가 또 핵분열을 또 시키기 위해서는 또 감속제를 이용해서 중성자를 또 속도를 느리게 해줘야지만 이 중성자가 우라늄 핵에 포획이 되고 그리고 나서 또 핵분열을 연쇄적으로 일으킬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A의 속도는 B의 속도보다 빠르다가 아니라 느리다라고 해줘야 되고요. 핵분열 후 입자들의 질량의 합은 핵분열 전보다 어때? 질량 결손이 있잖아. 그러니까 이 100 메이브만큼의 질량이 결손이 된 거야. 그래서 정답은 3번. 133에 11번 A와 B는 태양과 원자력 발전소에서 일어나는 핵반응을 순서 없이 나타냈는데, 태양은 수소 핵융합이 일어나는 거고, 그리고 원자력 발전소에서는 우라늄을 분열하는 과정, 즉 핵분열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는 과정이야. 근데 둘 다 공통점은 융합을 통한 질량 결손과 그리고 분열을 통한 질량 결손, 즉 질량 결손에 의한 에너지를 가지고 발전을 하게 된다. 기역 A에서는 질량 결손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5.5 메이브에 해당하는 질량 결손이 일어나는 거고, 그래서 기역 옳지 않은 문장. B는 원자력 발전소에서 일어나는 반응 맞고요. 디귿 기역에 해당하는 입자는 헬륨이다 라고 했는데 헬륨이 아니라 누가 되냐면 중성자가 되는 거죠. 중성자. 그래서 디귿도 틀렸어. 그래서 정답은 1번.
133의 12번 가와 나는 두 가지 핵 반응의 예를 나타냈는데 가는 중수소와 삼중수소를 통해서 헬륨을 융합하는 핵융합 반응을 나타낸 거고, 그리고 나는 우라늄에다가 저속 중성자를 통해 바륨과 크립톤으로 분열시키는 핵 분열 반응에 대한 그림을 나타냈어. 보기로 갑시다. 가는 핵융합, 나는 핵분열. 기역 옳은 문장이고요. 가에서 핵반응 전후의 질량수의 합은, 그쵸, 같지요. 봅시다. 2, 3, 5지요. 4 중성자는 질량수가 1이잖아. 그래서 질량수는 합은 언제나 보존돼. 그래서 질량수와 전하량은 보존돼요. 그래서 니은 옳은 문장. 지금 나에서 핵반응 전후의 총 질량은 같을 수가 없죠. 에너지가 생성된단 말이에요. 여기에서도 에너지가 생성되고 여기에서도 에너지가 생성된다고. 에너지가 생성된 만큼 질량은 감소를 해야 된다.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